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증여세와 상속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 경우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한인들의 경우 이민 1세들의 나이가 대부분 70대 이상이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재산 정리에 대한 궁금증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내가 생전에 재산을 자녀 등 타인에게 대가 없이 이전하는 것을 우리는 증여라고 하죠. 그리고 사후에 재산이 정리되어서 이전되는 것을 상속이라고 합니다. 미국은 한국과 달리 증여 또는 상속에 대한 세금을 증여자 또는 상속자가 부담합니다. 재산을 넘겨받는 수증자는 세금 부담이 없습니다. 증여와 상속에 대한 세금 처리는 가재와 계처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비슷하게 적용됩니다. 2020년을 기준으로 평생 증여세 면세점은 1인당 1,158만 달러입니다. 이 얘기는 평생 동안 자녀 등 제3자에게 대가 없이 내 재산을 넘겨줄 경우에 1,158만 달러까지는 증여세 부담 없이 증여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만약 부부가 증여한다면 1인당 1,158만 달러까지 면세이기 때문에 이 금액의 두 배인 2,316만 달러까지는 증여세 없이, 증여세에 대한 부담 없이 자녀 또는 제3자에게 증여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부부가 증여할 재산이 2,316만 달러 이하일 경우에는 세금에 대한 우려 없이 평생 동안 언제든 자녀 또는 제3자에게 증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증여에 대해서 세금 부담이 없다 하더라도 증여가 이루어지게 되면 국세청에는 그 사실을 신고해야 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사후에 재산이 이전되는 상속의 경우 세금은 어떻게 될까요? 상속세도 증여세와 같은 면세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후 재산이 정리되어 상속이 될 경우에 2020년 기준으로 1인당 상속재산의 1,158만 달러까지 면세이고 부부일 경우에는 2,316만 달러까지 세금 없이 상속이 가능합니다. 간혹 연간 증여세 면세 금액과 혼돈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현행 세법은 1인당 연 1만 5천 달러까지는 증여세 면세점과 관계없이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금액은 매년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금액은 앞서 언급한 증여 또는 상속세 면세 금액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1년에 1만 5천 달러씩 10명의 자녀와 손자녀에게 증여를 한다면 매년 15만 달러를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10년 동안 해왔다면 150만 달러를 증여한 셈입니다. 그러나 이 금액이 앞서 언급한 평생 증여와 상속 면세점인 1,158만 달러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결국 10년 동안 증여한 금액 150만 달러에 1,158만 달러를 합하면 총 1,308만 달러를 세금 없이 증여하게 되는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것은 1인일 경우이고 만약 부부가 같은 방법으로 증여했다면 2616만 달러까지 증여세 없이 증여가 가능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증여상속세는 연방 세금입니다. 그러면 주정부에 부담할 증여상속세는 어떻게 될까요? 미국 50개 주 중에 커네티컷주와 미네소타주 이렇게 두 개 주는 증여세를 부과하고 있고 메릴랜드와 뉴저지주 같은 경우에는 estate tax와 inheritance tax라는 이름으로 둘 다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욕주와 뉴저지를 비롯한 17개 주가 estate tax 또는 inheritance tax라는 이름으로 상속세를 부과하고 있지만 캘리포니아, 아리조나, 콜로라도, 플로리다, 조지아, 텍사스를 비롯한 나머지 주들은 상속세와 증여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이상 살펴본 것처럼 증여와 상속은 어떤 방법이든 세금 측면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재산의 규모가 앞서 언급한 면세점을 넘는다면 미리 증여 및 상속 계획을 수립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재산의 형태에 따라서 지금은 면세점 아래이지만 재산이 증식되어 이 면세점이 넘어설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면 이 역시 미리 계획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재산의 규모가 커서 과세 대상이 될 경우 주정부에서 부과하는 상속 또는 증여세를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거주지를 세금이 없는 주로 이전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부동산의 경우는 객관적인 가치평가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비즈니스의 경우는 상대적으로 복잡합니다. 따라서 규모 있는 비즈니스 소유자의 경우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깐, 상속세 납부 대상이 되지 않더라도 최소한 자신이 거주하는 주택 정도의 재산이 있다면 리빙 트러스트는 미리 준비해 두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증여세와 상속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첫째, 증여받은 사람이나 상속받은 사람은 세금이 없습니다. 둘째, 증여 또는 상속자의 경우 1인당 1,158만 달러까지, 부부 공동일 경우에는 2,316만 달러까지는 연방세금이 없습니다. 셋째, 매년 1인당 1만 5천 달러까지는 무제한으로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습니다. 넷째, 증여와 상속세금이 없는 주는 캘리포니아를 포함한 32개 주입니다. 오늘은 평생 일궈온 내 재산을 세금 없이 증여 또는 상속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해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